안녕하세요. 영어 공부 시작은 하고 싶지만 어디서부터 해야 할지 고민되시죠? 스르르 풀리는 AI 스르르 학습지, 영어 초보를 위한 완벽한 솔루션. AI 스르르 학습지라면 초보자도 쉽게 그리고 체계적으로 영어를 배울 수 있어요. 지금부터 AI 스르르 학습지의 특별한 장점을 소개할게요. AI 스르르 학습지 사용 방법. 시작도 간단해요. 먼저 AI 스르르 학습지 앱을 다운로드하세요. 앱을 설치한 뒤 야나두 아이디로 로그인하면 끝! 이제 바로 학습을 시작할 수 있어요. AI 스르르 학습지의 주요 장점. 첫 번째, AI 나두는 1:1 AI 튜터가 있어요. 공부하다가 모르는 게 생기면 어떻게 하나 걱정되셨죠? 이제 그런 고민은 필요 없어요. AI 나두에게 질문하면 3초 안에 답변을 받을 수 있어요. 어떤 영어 질문이라도 실시간으로 해결할 수 있어서 막힘없이 학습을 이어갈 수 있답니다. 두 번째, 효율적인 커리큘럼이에요. 하루 짧은 시간만 투자해도 오래 기억에 남는 강의를 제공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부담 없이 공부할 수 있어서 직장인이나 학생분들 모두에게 딱이에요. 세 번째, 체계적인 학습 루틴을 자랑해요. 핵심 패턴 학습부터 강의, 트레이닝, 문제풀이, 그리고 위클리 리뷰까지 이렇게 쭉 이어지는 완벽한 루틴으로 공부할수록 실력이 점점 쌓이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AI와 대화를 통해 복습도 가능해서 배운 내용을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죠. 네 번째, 지속적인 동기부여 시스템이에요. 위클리 리뷰를 통해 주간 학습 내용을 복습할 수 있고요. 출석 체크나 학습 완료 배지를 받으면서 성취감도 얻을 수 있어요. 이런 작은 동기부여가 꾸준한 학습을 이어가는 원동력이 되시는 거 아시죠? 앱 하나로 모든 학습이 가능하니까 정말 편리하답니다.
사실 기억이 안 나. 안 나면 상관없지 않아?
지금 시작하면 받을 수 있는 오픈 기념 혜택!
근데 나중에 태어나고 나서 내가
현재 신규 강의를 증정하고 10만원 추가 할인 혜택도 제공하고 있어요.
막 말 따라하는 거 들어보라도 생각하지 않을까?
영어를 시작하려고 마음 먹으셨다면 지금이 딱 좋은 기회입니다. 효율적이고 체계적인 학습, 그리고 빠른 성장까지.
예를 들어 우리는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호흡을 컨트롤하면서 말을 하는 거예요.
지금 바로 AI 스르르 학습지로 영어 공부를 시작해보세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복식호흡 다들 들어보셨죠?
쉽고 빠르게 영어 실력이 늘어나는 경험을 함께 해봐요. We clean, we clean, we clean.
초를 we clean. 배가 계속 꿀렁꿀렁 하게 되죠. 그러면 여러분도 따라해보세요. We clean the house. We clean the house.
We clean the house. Look at the car.
Afternoon.
I think that you should see him this afternoon.